쓰리디 맥스 공부는 쓰리디 맥스맨 카페로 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홍희숙 회원님, 어, 강좌를 매번 자주 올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여기 지금 보시면 카메라 할 때 많이, 예, 작용하는 건데, 어, 이분은 요걸 만들어서 이렇게 뭐 array를 했나 봐요. 그래서 weld를 하셨는데, 글쎄 이 방법도 뭐 나쁘진 않지만 너무 번거롭죠. 할 일이 너무 많게 돼요. 카메라의 이 돌출 부분을, 어, 쉽게 만드는 방법을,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점이 이렇게 맞는데 건너뛰면서 한 개씩 선택해야 되잖아요. 이거를 뭐 맥스 기능을 모르면 이걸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이 짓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전혀, 어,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음, 조금만 맥스에 정통을 하면, 메뉴를 개념을 이해하면, 어, 충분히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는 서클로 만들면 답이 없죠. 서클로 만들면 vertex의 개수를 내가 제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어? 맥스를 정통했다 그러면 다 알죠. 아, n-gon으로 만들면 되겠구나 라고 눈치를 채게 돼요. 자, 그러면 사이드가 이십 개로 하면 이십 개의 vertex죠. 그리고 서클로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서클로 만듭니다. 그리고 stack을 합쳐서는 안 되겠죠. 자, 이제 vertex 팁을, 어, 해서 top level에서 vertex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건너뛰면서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stack을 합치면 안 돼요. stack을 합치지 않고 edit spline을 합니다. 그리고 name selection set에다가 이 아이를 모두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일일이 됐나요? 저장을 했으면 이제는 vertex는 꺼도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n-gon으로 넘어가서, 아니 n-gon이 아니고 n-gon으로 넘어갈 필요 없이 segment로 넘어가서 stack을 합쳐도 되긴 되군요. Editable spline 해도 될 것 같네요. 네, 여기서 divide로 나눠줍니다. 굳이 삼각형 만들어서 막 몇백 개를 해서 array 하면 머리 뽀개집니다. Divide 나눠줬죠? 자, 이제 됐습니다. Vertex mode 가시면 아까 일일일로 저장되어 있던, 어, vertex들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세 칸 건너서 하나 띄는 것도 또 응용할 수 있겠죠? 자, 스케일로 중심축으로 해서 벌리면 건너뛰는 걸 아주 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칸 건너서 뛰는 건 어떻게 할까요?
똑똑하신 여러분들, 그쵸? Divide를 두 개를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세 개 중에서 세, 두 칸씩 건너뛰면서 vertex가 선택이 되겠죠. 그죠? 예. 그러면 이번에 한 번 더 하면 이제 네 칸씩 건너서 뛰려면, 그렇죠. Divide를 네 칸을, 예, 세 칸을 하면 네 칸씩 건너서 삼을 하면 선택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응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Max는 가만히 연구를 해보시면 방법이 분명히 나와요. 이거를 백 개가 넘는 vertex를 뭐 건너뛰면서 컨트롤 키 누르고 선택한다던가, 아니면 뭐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 array를 한다든가 attach를 한다든가, 그런 방법은 어, Max를 일차원적으로 밖에 쓰지 않는 사람이 만든 강좌예요. 그래서 조금만 고급스럽게 사용하면 예, 이렇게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쓰리디맥스 동영상 강좌 무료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쓰리디 맥스 공부는 쓰리디 맥스맨 카페로 오시기 바랍니다.